안녕하세요. 오늘은 캄크림으로 두피 관리하는 방법을 여러분들에게 선보이려고 합니다. 캄크림으로 두피를 관리하실 때에는 머리를 이렇게 손을 잡고 넘겨주세요. 넘겨주시고 캄크림을 손에 묻히지 마시고 이렇게 한 방울씩 떨어뜨려 가지고 손으로 문질러줘도 좋지만은 집에 간단하게 마사지 기구가 있으면은 이렇게 문질러 주시면 됩니다. 이렇게 해주시면은 머리에 열도 내려주고 진정 효과가 있기 때문에 두피가 시원하실 겁니다. 그리고 머리에 트러블이 있어 가지고 각질이나 이런 게 많으신 분들은 이렇게 2, 3회만 반복해 주시면은 두피의 모든 트러블을 완화시켜 줄 수 있고 두피에 열을 내려주기 때문에 얼굴에 열기가 있는 사람들은, 붉음증 있는 사람들은 해소가 됩니다. 그래서 두피에 열을 내려주고 나면은 모발도 건강해져요. 모발이 굵어지고 탈모 예방에도 효과가 있습니다. 그래서 천천히 이렇게 한 줄 한 줄씩 제끼고 또 캄크림을 발라주시고 이렇게 꼼꼼하게 해주시면은 캄크림은 빨리 흡수가 되기 때문에 끈적임도 없어요. 흡수력이 빠르다 보니까 효과도 빠릅니다. 이렇게 쫙 넘겨주시고 집에 가는 빗이 있으면 빗으로 해도 되고요. 쉽게 사용할 수 있는 방법입니다. 너무 어렵게 생각하시지 말고 굳이 이런 마사지 기계가 없다면은 손으로 문질러 주셔도 돼요. 이렇게 차근차근히 하면은 바로 즉각적인 효과가 보이니까 쉽게 따라 할 수 있어요. 이렇게 제껴 가지고 캄크림을 발라주시고 또 이렇게 밀어주시면 됩니다. 저녁에 샤워하시고 이렇게 머리 밑에 바르고 주무시면은 쉽게 잠을 못 이루시는 분들은 열감이 내려가니까 숙면을 취할 수 있어요. 특히 갱년기이신 분들 얼굴에 열이 많이 나시죠. 그런 분들 이렇게 바르고 주무시면은 훨씬 숙면을 취할 수 있으니까 밤에 잠 못 주무시는 분들은 저녁에 샤워하시고 머리 밑에 이렇게 바르고 주무시면 됩니다.
그리고 너무 촘촘히 안 하셔도 돼요. 촘촘히 안 하셔도 괜찮으니까 이렇게 간격을 두고 한 1cm 정도 간격을 두고 건너가시면 될 거예요. 이렇게 해서 캄크림을 중간중간에 이렇게 해서 이렇게 발라주시고, 특히 탈모가 있는 부분에 해주면은 혈순환을 시켜주니까 훨씬 효과가 좋을 거예요. 탈모가 있는 부분이나 아니면은 그 머리 밑에 비립종이나 각질이 많은데 그런 부분을 해주시면은 훨씬 효과가 좋습니다. 방법도 쉬워요. 이렇게 옆면을 다 하시고 나면은 뒤로 이제 해주시면 되거든요. 그래서 뒷면은 혼자 하기 어려울 것 같지만 생각보다 쉬워요. 손으로 뒤로 이렇게 제껴가면서 꼼꼼하게 안 하셔도 되니까 이렇게 문질러 주시면 돼요. 도구가 없으신 분들은 이렇게 해놓고 그냥 손으로 이렇게 문질러 주셔도 돼요. 굳이 도구를 안 하셔도 됩니다. 이걸 제가 도구를 하는 거 보고 꼭 이걸로 해야 되느냐고 염려하시는 분들이 있는데 없어도 돼요. 그냥 손으로 이렇게 문질러 주셔도 흡수가 빠르기 때문에 괜찮습니다. 근데 저는 이제 조금 더 효과를 주고 자극을 주기 위해서 이 도구를 써보거든요. 도구 안 쓰셔도 됩니다. 너무 촘촘하게 안 하셔도 돼요. 한 1cm 간격으로 이렇게 하시면 됩니다. 요 머리 밑에까지 끝까지 다 해줘야 되는 게, 우리가 보통 뒷목이 뻣뻣하다고 하시는 분들 있죠. 뒷목 때문에 이 부분을 해주면은 머리 혈순환을 좋게 하기 때문에 뒷목이 뻣뻣하신 분들은 이 부분을 좀 많이 해주시면 돼요. 그리고 이 뒷부분을 해주면은 그 이중턱에도 효과가 있거든요.
이중턱에 턱이 자꾸 처지신 분들은 뒷목 관리를 잘 해주셔야 돼요. 그래서 뒷목 쪽으로 좀 많이 해가지고 해주면은 두통도 완화되고, 목 디스크 있어가지고 목이 불편하신 분들은 굉장히 목이 편해질 거예요. 그리고 이 부분을 많이 해주시면은 얼굴에 앞에 라인이 살아요. 살고 처진 얼굴을 올려줄 수 있는 효과가 있습니다. 여기만 충분히 해줘도 얼굴 톤이 바뀌고 굉장히 톤이 맑아집니다. 머리에 순환을 시켜주면은 톤도 밝아지지만은 앞에 얼굴 턱선 라인을 잡아줍니다. 그 뒤를 조금 충분히, 만약에 도구가 없으면은 이렇게 해서 손으로 이렇게 마사지 해주시면 됩니다. 손으로 충분히 흡수시켜주면 금방 흡수가 돼요. 흡수력이 굉장히 빠릅니다. 이렇게 다 발라셨죠? 보세요. 머리 밑에 발라도 금방 흡수력이 좋아서 금방 끈적임이 없어요. 끈적임이 없기 때문에 손으로 이렇게 툭툭툭툭 털어서 이렇게 해주시면 끈적임도 없고 굉장히 시원하게 청량감이 있어요. 그래서 아주 간단하게 두피 관리하는 방법입니다. 그래서 두피 관리하시는 분들은 관리 클리닉을 다 하시고 마무리할 때 이렇게 발라주시면은 두피에도 효과가 좋지만은 우리가 피부에도 굉장히 효과를 나타내요. 하시고 난 뒤에 보시면은 얼굴 톤이 굉장히 밝아졌다는 것을 느낄 것입니다. 자, 간단하죠? 자, 이렇게 하시면 됩니다.